안전한 나일론 커터와 강력한 칼날형 예초기의 장점을 하나로 네 줄 커터 다까까! 두 줄이 아니라 네 줄! 혁신적인 사중날! 울퉁불퉁 꼬여있는 네 개의 와이어가 빠르게 회전하면서 톱날처럼 날카롭게 변신! 잡초는 지나가기만 해도 싹! 넝쿨도 싹! 나무까지도 싹 잘라버리고 딱딱한 수박, 파인애플, 얼음, 심지어 알루미늄 캔까지 다 깎아버리는 놀라운 절삭력! 위험한 칼날 아닙니다. 매끄러운 나일론 사라! 정원의 구조물이나 나무 손상될 걱정 없이 돌기둥은 주변만 싹싹! 계단도 이렇게 안전하고 빠르게 싹싹! 모서리까지 깨끗하게! 칼날 깨질 걱정, 돌 파편 튈 걱정 없이 안전한 예초! 보도 블럭이나 과수원, 집안 정원 가꿀 때 안성맞춤! 네 줄 커터 다까까! Made in Korea! 대한민국 특허받은 놀라운 기술력! 이렇게 양쪽으로 줄을 쏙 집어넣고 돌려만 주면 끝! 평상시엔 손으로 쥐고 만져도 안전한 나일론사! 회전을 시키면 톱날처럼 강력한 커터기로 변신! 질긴 잡초로 가득했던 곳도 싹! 힘들었던 벌초도 순식간에 뚝딱! 엄청난 넝쿨도 단번에 정리해버리고 바닥에 탁탁 치기만 하면 자동 충전! 편리한 줄 교환! 삼백이십칠 그램! 오래 사용해도 어깨에 부담 없는 초경량!
칼날이 아니라서 엄청 가볍고 안전한 것 같아요. 여자들 쓰기에도 정말 편한 거 있죠?
헤드와 기어 사이 공간을 없애 풀끼임, 풀 감길 걱정 NO!
나일론사인데도 강력하게 너무 잘 잘려요. 특히 나무나 돌 주위에 처할 때는 정말 안전한 것 같아요.
줄이 닳았을 때 이렇게 바닥에 탁탁 치기만 하면 자동으로 줄이 충전되는 편리한 줄교환!
줄이 닳았을 때 이렇게 탁탁 치기만 하면 자동으로 바로 줄이 나오니까 정말 편하고 신기하더라고요.
두 줄이 아니라 네 줄! 혁신적인 사중날! 와이어도 일자가 아니라 꽈배기형! 울퉁불퉁 꼬여있는 네 개의 와이어가 빠르게 회전하면서 톱날처럼 날카롭게 변신! 딱딱한 수박, 파인애플, 얼음, 심지어 알루미늄 캔까지 다 깎아버리는 놀라운 절삭력! 위험한 칼날 아닙니다. 손으로 쥐고 만져도 안전한 나일론사! 돌과 부딪혀도 날이 깨지거나 부서질 걱정 없으니까 모서리나 콘크리트 벽도 안심 제초!
딱딱한 식물의 대도, 마당의 잔디도, 경사진 곳의 풀도, 갈대밭, 잣나무도 흔적 없이 말끔하게. 잡목, 억새풀, 넝쿨 제거도 빠르고 효과적으로. 질긴 잡초로 가득했던 곳도 싹! 힘들었던 벌초도 순식간에 뚝딱! 엄청난 넝쿨도 단번에 정리해버리고 줄이 닳았을 때 이렇게 바닥에 탁탁 치기만 하면 자동으로 줄이 충전되는 편리한 줄교환. 그 어떤 나일론사와도 호환 가능. 다까까 예초날 본체 꽈배기형 와이어 이 미터 두 줄, 여기에 교체용 버튼 핸들까지 하나 더. 파격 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원 플러스 원 두 세트 구매 시 구천팔백 원 추가 할인 사만 구천팔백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